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자, 서머너즈워 클로니클입니다. 자, 구월달이 시작됐죠. 자, 달이 바뀌었으니까 우리는 이제 또 달력 쿠폰을 사용해야겠죠. 자, 달력 쿠폰입니다. 구월달 거. 자, 이렇게 해서 쿠폰 입력만 해서 등록을 하시면 우편함으로 옵니다. 게임 안으로 들어와서 우편함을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빨갛게 뜨죠. 새로 고침하시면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번 달 구월달 달력 쿠폰 보상이에요. 자, 이벤트 다들 참여 잘 하고 계시나요? 이거 이벤트 진짜 좋은 거 많이 주니까 꼭 참여만 하셔도 잘 챙길 수가 있는데, 자, 마구마구 신비 소환서 이것도 생겼죠. 이거 요거는 뽑기만 하시면 요걸 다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뽑기 하다 보면 무조건 다 주는 거니까 어렵지 않게 모두 다 챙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시즌 이벤트. 자, 깨벌레 모으는 게 있죠. 깨벌레 이것도 뭐 게임 하시다 보면 보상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 보상이라는 게 여러가지 뭐 주문서도 있지만 쭉 가시다 보면 마지막에는 연속으로 그냥 데빌몬을 그냥 와, 주문서 신비도 막 스무 장씩 있고요. 데빌몬만 여섯 마리입니다. 이거 안 챙기면 안 되겠죠. 다 챙겨주시면 좋고, 그리고 요번에 바니안의 무역삼의 의뢰, 이거 같은 경우는 골드 바꿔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골드 요걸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로 주면 됩니다. 팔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돈을 이만큼 챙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팔, 이렇게 나팔 모양이 있습니다. 그거 누르면 에너지 스탬프 투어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에너지를 사용하면 도장을 찍을 수가 있어요. 들어오셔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셔야 도장이 찍힙니다. 이걸 끝까지 다 찍으면 보상을 이렇게, 이번엔 무지개몬이네요. 전에는 마지막에 데빌몬 데빌몬 줬었거든요. 이번엔 무지개몬이랑 골드네요. 뭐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죠. 무료기 때문에. 그리고 당신의 선택, 이건 뭐냐면 들어오셔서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하나 고르시면 되고요. 출석만 되면 무조건 주는 것 같아요. 그 전날 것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잘 체크하시고 출석만 하셔서. 자, 이벤트 일 주년 기념 소환 아직도 한 달 넘게 남았습니다. 요거 이벤트만 잘 참여하셔도 주는 거고요. 이거 전설 소환입니다. 이건 빛과 어둠의 전설 소환. 전설 소환은 전설 주문서가 있어요. 비담 전설 주문서. 이거를 열 번만 뽑으면 와, 미쳤죠. 미친놈들이에요. 초월, 빛과 어둠의 초월 소환서를 줘요. 비담 오성을 그냥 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저 같은 경우 지금 스택이 여덟 개 쌓여 있는데 지금 한 장 있죠. 그러면 한 장만 더 있으면 이제 비담 오성을 한 마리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드디어 그리고 불닭이 나왔죠. 물닭, 풍닭 이렇게 하고 피닉스가 나왔습니다. 일명 불닭이죠. 불닭. 음, 맵죠. 아주 매콤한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이 굉장히 좋다고 지금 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번에 뽑기로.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죽였을 때, 어, 죽었을 때 자체 부활이 있습니다. 자체 부활이 있는데 백 퍼센트 부활이죠. 피가 만땅으로 해서 일어납니다. 사망하면 불멸의 힘으로 부활합니다. 해당 스킬을 통해 스스로 부활, 뭐 이거 쿨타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부활 불가가 있습니다. 부활 불가가 있어서 상대방의 부활을 막을 수가 있고요. 피해 경감 효과 무시 피해가 있습니다. 어, 뭐 피해를 경감하는 그런 걸 무시해서 효과 무시하는 엄청난 피해를 줄 수가 있다. 그리고 받는 피해량 증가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피해가 한창 더 커지겠죠. 음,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녀석이니까 요번 기회에 꼭 불닭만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보통 불속성, 물속성, 풍속성 이렇게 주는 거 세 마리 다 가져가는 게 좋긴 합니다. 뭐 비, 비도 뭐 빛과 어둠은 어쩔 수 없지만, 음, 어쩔 수 없지만 불속성, 물속성, 풍속성은 마일리지만 쌓으면 백 퍼센트 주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저도 어느 정도 주문서를 모아놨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뽑냐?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바로 요거 라일 왕국 건국 기념일 축제, 이걸 해야 됩니다. 이걸 하시다 보면 주문서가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자, 보상 보시면 요런 걸 많이 주거든요. 이게 지금 다 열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하셔갖고 골드도 많이 챙기시고, 자, 그리고 보시면 마지막에 마지막에 여러가지 줍니다. 그리고 최종 진짜 맨 끝에 맨 끝에 깨면 초월도 줍니다. 미쳤죠? 이걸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한 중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렙이 한 만렙 정도 되시는 분들은 저는 뭐 그냥 어느 정도 되더라고요. 이거 요것만 참여하셔도 주문서가 꽤나 많이 쌓이니까 요걸 다 깨시고 나서 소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중간중간 이렇게 신비 소환서도 주고요. 여러가지 줍니다. 천공석도 줘요. 다 줘요. 자, 이렇게 깨다 보면 마지막에 이런 것도 주지만, 자, 이렇게 위로 가면, 아, 여기까지 이거지만 이제부터는 나라카부터는 비담을 줍니다. 와우.
나라카 이렇게 마지막 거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가 있는데 기본 나라카보다 훨씬 약해요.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절반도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혼자 솔클로 충분히 깰 수 있고요. 비담 주문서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또 줍니다. 또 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초월도 준다. 그거 잊지 마시고 여기 초월도 주니까 요것도 다 챙겨가지고 한 번에 와장창 뽑는 게 좋겠죠. 자, 신비도 중간중간 있습니다. 이렇게 다 깨고 오면 주문서가 대략 요정도 쌓입니다. 와우. 자, 여기서 좋은 건 일 주년 기념 소환은 뭐다? 삼십 번만 뽑으면 비담을 준다. 미쳤죠? 이 기회를 살려가지고 뽑기를 한번 신나게 해보셔야 됩니다. 자, 비담 주문서도 계속 뽑다 보면 마일리지로 전설 비담을 주죠. 그거 잊지 마시고 최대한 많이 뽑으면 좋죠. 자, 저희 길드에서 신비의 소환서에서 빛속성 피닉스 먹는 걸 제가 봤어요. 자, 신비 주문서에서도 빛속성이 나옵니다. 비담 오성이. 저한테는 아직 그런 일은 없었지만, 자, 마일리지를 인해서 비담 주문서도 꾸준하게 모아주시면 좋겠죠. 아주 신납니다. 뽑기를 아주 원 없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이 뽑으면 또 게임할 맛 나거든요. 뽑다 보면 또 대박 또 하나 나와주면 또 거기에 또 약간 흥분이 되면서 기분이가 좋아지면서 게임할 맛이 나죠. 뭐든지 다 그렇죠 뭐. 뽑기 하는 게임은 다 그렇습니다. 자, 일 주년 기념 소환은 망했지만 뭐 비담 모은 걸로 만족해야죠. 자, 피닉스, 불 피닉스부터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신비가 이백 장은 없지만 마일리지는 다 못 채우겠지만 그 안에 나와주겠죠. 설마, 그죠? 한 번에 열 장으로 뽑으신 분들도 있어요. 자, 계속 쭉 뽑다가 어, 저는 불 드래곤 나이트는 이백 장 뽑아서 마일리지로 받았거든요. 뭐 그거 진짜 운이 없었던 거고, 아직도 많이 남았죠. 백사십오 장이나 남았습니다. 자, 계속 뽑아주면 됩니다. 그냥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계속 뽑아주면 됩니다. 그러다가 비담 오성 같은 거 나오면 뭐 진짜 짜릿하겠죠? 자, 신비에서 비담 오성도 나온다는 거, 그런 걸 생각하고 하면 뽑는 것도 정말 재밌습니다. 게임을 뭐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요. 음. 자, 현질 안하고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무려 이만큼이 저절로 쌓인 겁니다. 자, 요번 기회에 뭐 불닭도 먹고요. 어우, 나왔죠. 어. 이백 장 가기 전에 나왔습니다. 다행히도. 짜잔, 내가 돌아왔다. 피닉스.
자, 새로운 소환수 계약이라고 나오죠. new라고 나온 건 저한테 없던 게 나온 겁니다. 자, 피닉스를 여기서 먹어서 끝이냐? 아니죠. 불피닉스를 제대로 쓸 거면 불피닉스를 최소한 열다섯 마리 이상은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좋아집니다. 훨씬 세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물속성, 풍속성 다 먹어야죠. 이제 주문서가 모이는 대로 이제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또 마일리지가 쌓여요. 마일리지 무시 못하거든요. 자, 마일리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백팔십 장 정도에서 나왔어. 풍피닉스가 나왔어도 이, 이십 장 더 뽑아가지고 마일리지로 풍피닉스 한 마리 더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자, 비담도 나오죠. 이렇게 비담 번개가 쳤는데 하필 첫 단계 나오고 말이야. 그러니까 게임이 잘 만들었습니다. 확실히 잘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런 건 단법으로 빠르게 빠르게 뽑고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겐 아직 전설도 있고요, 비담도 있고요, 초월도 있습니다. 자, 오성 아직 한참 먹을 게 많이 남았습니다. 자, 요것도 있고요. 요것도 이벤트로 받은 겁니다. 지금 아까 거기 라엘 왕국 있죠? 이벤트. 그거 하다 보면 주문서가 이만큼 쌓인 거예요. 자, 게임만 하다 보면 저절로 주는 거죠. 자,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뽑기를 해주고요. 자, 열 장씩 뽑는 건 되는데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세 장 있는 거는 십 회 뽑기 하고 단일 뽑기로 세 번 뽑으면 되겠죠. 자, 하나, 둘, 오성 나올 때 됐는데, 셋, 마지막까지 안 나오니? 그렇지. 괜찮습니다. 전설에서 나올 거거든요. 자, 전설 갑니다. 오, 조각도 있었어요. 전설 조각. 자, 하나, 둘, 그럼 총 여덟 번 뽑을 수 있네요. 셋, 그렇지. 이렇게 오성이 한 번씩 중간중간 나와줘야죠. 그래야 또 뽑기 하는 맛이 나죠. 자, 이게 진짜 지금 제가 다 뽑는 게 이게 지금 현질을 안 하고 뽑는 거라고 참고하셔야 됩니다. 게임 하면서 이렇게 와, 이만큼 뽑는데 현질을 안 했어? 그거 제가 예전에는 기본적인 건 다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데일리 미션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데일리 미션. 그, 그 뭐죠? 그 오천 원짜리 그거랑 아레나 정도만 끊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나서는 다른 건 안 해요. 뭐 이렇게 주문서 같은 거 결제하는 거 그런 건 절대 안 합니다.
예전엔 했는데 음, 지금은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안 나와요. 어. 결제해도 안 나올 건 안 나오더라고요. 자, 마지막까지 비담도 망했고, 하지만 초월이 남아있다는 거. 그리고 저에겐 빛과 어둠의 전설 소환이 있습니다. 자, 이건 무조건 번개치죠. 자, 보라색으로만 변해주면 됩니다. 자, 보라색, 보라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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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꽝이네. 음, 꽝이구만요. 이제 한 번 남았죠. 빛과 어둠의 소환서 초월. 자, 초월. 없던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없던 거. 제발요. 홀린 듯한 그 눈빛. 아이콘. 불속성 구미호. 음, 안 쓰는 녀석입니다. 자, 이제 뭐 빛과 어둠의 초월 한 번 남았고요. 아직 갈 길이 멀미, 머네요. 자, 불닭은 엄청나게 먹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불닭을 먹었으니까 일단 풀스작 할 거고요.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으니까 어, 게임 하실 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빨리 드셔서 최대한 많이 모아 놓으시는 게 좋겠죠. 자, 이 녀석 굉장히 지금 메타를 바꿀 정도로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고 하니까 풍 뱀파이어랑 풍 뱀파이어를 넘어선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키워놓으면 진짜 후회 안 할 그런 녀석이니까 요번에 확률 업일 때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꼭 먹어 놓으셨으면 좋겠네요. 최소 한 마리는 먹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 천천히 나머지는 모으시면 되니까. 자, 잊지 마시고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달력 쿠폰 꼭 쓰시고 어, 그리고 뽑기 하시면서 재밌게 아, 재밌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